조니 블랙을 겨냥해서 만들었다는데 마 이길 수 있겠나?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잔하는 MJ입니다. 이마트에 나왔는데요. 오늘은 제가 현금 5만원 들고 마트에서 위스키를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그냥 5만원짜리를 산다 이게 아니라 5만원 예산 안에서 내가 뭘 살 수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사다가 맛까지 보는 그런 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5만원 들고 왔거든요. 같이 가보시죠. 저는 여기 용산점이 가까워가지고 왔는데 이게 지점마다 갖고 있는 제품이 좀 다르기는 해요. 저희 동네 구성에 맞춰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아닙니까? 제가 지금 5만원으로 살 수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패스포트가 있네.
뭐 보통 우리가 블랙 보틀이나 이런 거 얘기는 많이 듣잖아요. 근데 원래 10,000원 돈에 살 수 있는데 너무 비싸니까 9,000원대, 뭐 10,000원대, 20,000원대 해가지고 한 5만원 예산 안에서 한번 비교를 직접 해드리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입문할 때도 건너뛰는 경우가 많거든요. 일단 시바스리갈 요거 14,900원, 12년. 근데 용량이 굉장히 작습니다. 일단 맛만 보는 거니까. 발렌타인 파이니스트 8,100원, 제임슨 9,800원. 아, 이거 7,000원일 때 많이 사놨어야 되는데. 발렌타인 12년 비싸네. 26,000원. 존바 딱 5,000 차이 나네. 이런저런 리뷰를 봤을 때 저는 까만색 Reserve Blend로 하나, 그냥 blended 위스키인데 요 달모어의 마스터께서 또 입김이 들어간 그런 위스키라고 하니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메이커스마크는 탈락. 근데 보면 시바스리갈도 요거 작은 병은 500ml에 26,900원입니다. 샷잔이 근데 그쵸, 샷잔이 없긴 한데 발렌타인들이 나름 가격이 괜찮네. 저도 발렌타인 12년 먹어보지 않았지만 일단 가격이 아주 괜찮습니다. 여기도 샷잔을 주네요. 슈터. 물소 추적 48,000원. 오늘은 네, 5만원 예산 초과기 때문에 탈락. 조니 그린도 있어요. 명절이 되면 더 좋은 세트들이 많이 나오겠죠? 이쪽에 보면 뭐 좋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오늘은 다 안녕. 벨즈 13,900원 나쁘지 않은데? 후보 탈리스만 이거 먹어봤는데 사지 마세요. <laughs> 별로예요. 몽키 숄더 제가 발베니 편에서 소개해드렸었죠? 근데 이거 5만원 넘기 때문에 탈락. 헌드레드 파이퍼스는 제가 먹어봤는데 네, 좀 아쉽더라고요. 이것도 보류. 야마자키 298,000원. 나쁘지 않은데? 오, 보우모 15년 128,000원. 좀 비싸다. 그죠? 아, 발렌타인 글렌버기도 가격이 12년, 15년, 뭐 밀톤 더프도 있고 글렌리벳도 59,900원 잔까지 주는데 오늘 예산에서는 탈락. 자, 10,000원 미만 갑니다. 제임슨 꼭 온 병이 아니어도 200ml 요거 아이리시 위스키를 소개할 때 꼭 필요하긴 한데 말이죠. 언제 제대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 맛만 비교해 드릴게요. 굳이 두 개 중에 고르자면 네, 요 까만 병
검은 거 검은 거 그랬잖아.
갑니다.
10,000원대 골랐고 이번엔 20,000원대인데, 야, 이렇게 하다가는 50,000원이 순식간에 빨리겠는데? 시바스리갈 26,900원인데 200ml를 살까요? 발렌타인도 12년 숙성의 샷잔까지. 그리고 여기는 파이니스트 온병을 사면 200ml를, 어휴 완전 그럼 이득인데? 900ml를 주는 거 아니에요? 아, 어떡하지? 샷잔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12년도 뭐 나쁘지 않을 거고, 나는 그냥 필요 없어, 그냥 술로 그냥 다 주세요 이러면 29,900원에 파이니스트. 아, 요거 좀 고민되네. 발렌타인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일단 12년 가겠습니다. 오케이. 그죠? 그러면 고맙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5만원이 조금 넘어가는데 뭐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제가 집에 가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 병을 사왔습니다. 요거는 용량이 200ml 밖에 안 되고 요거는 500ml, 거기에 뭐 샷잔 딱 5만원 안에서 구매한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거를 하는 이유는 보틀 샵이나 면세점이나 이런 데서 늘 우리가 위스키를 구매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큰 돈을 들이지 않고 그냥 내가 편안하게 구매할 수 있는 루트에서는 어떤 걸 사면 좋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거지, 제가 어떤 미션을 하거나 이런 건 아니니까 그런 거 있었어요. 저도 나름 그냥 사는 건데 샀을 때 후회하지 않아야 되니까 어쨌든 전 사면 다 먹거든요. 컨텐츠 만든다고 괜히 사놓고 안 먹는다거나 뭐 너무 이렇게 돈을 들여서 하는 컨텐츠는 사실 이 술들 가지고 하면 되니까. <laughs> 이제 좀 있으면 또 추석 시즌이잖아요. 그러면 좀 더 다양한 상품들이 다양한 패키지와 저렴한 가격을 가지고 나올 겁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요즘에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뭐 코스트코도 제가 한번 다녀왔고 벌써 추석 패키지가 나와 있어요. 근데 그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세 병을 살 수 있는, 직접 제가 맛을 보고 이야기도 좀 드리고 해보겠습니다. 일단 10,000원이 안 되는 9,800원 제임슨입니다. 사실 이 사이즈의 위스키들은 다 뭐 10,000원 뭐 위아래 왔다 갔다 하죠. 그리고 700ml bottle은 28,900원 요 정도, 뭐 마트마다 조금씩 다른데 사실 제임슨은 아이리시 위스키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위스키이긴 합니다. 설립 연도부터 1780년 되게 자랑스럽게 써있지만 실제로 제임슨이라는 위스키가 시작된 것은 1810년입니다. 헤이그 클럽 위스키 아시죠? 베컴 위스키로 대표되는 헤이그 클럽 설립자의 사위인 존 제임슨이라는 이 아저씨가 원래 변호사였는데 케인 맥켄지 헤이그라는 아저씨가 스코틀랜드에서 헤이그 위스키를 만들었을 때 사위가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헤이그의 딸 마가렛 헤이그의 삼촌, 그러니까 그쪽 외가인 거죠. 외가의 삼촌이 더블린에서 이미 증류소를 만들어서 1780년부터 운영을 해왔는데 그 부부가 아일랜드로 이사를 가면서 변호사를 <laughs> 그만두고 자기가 인수를 해가지고 그 증류소를 1810년부터 가동을 합니다. 원래 있던 건 맞지만 약간 격차가 있죠. 아일랜드가 자기네가 진짜 위스키의 원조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연금술에서 위스키를 만드는 방식이 건너오다 보니까 아일랜드에 먼저 정착을 했다는 이야기가 좀 많이 퍼져 있습니다. 뭐 어디가 먼저다, 뭐 누가 원조다 이럴 필요 없이 우리는 다 즐기면 되는 거니까. 아쉽게도 아일랜드는 위스키 산업이 많이 쇠퇴한 느낌이 있죠. 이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제임슨 위스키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Standard, original Standard고 세 번 증류해서 굉장히 부드러운 맛을 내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죠. Standard는 보통 6년 정도 숙성을 하는데 버번 배럴, 의외로 sherry cask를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 두 개 숙성을 시켜서 제품을 내놓는데 이 당시에 이제 존 제임슨이 했던 얘기가 내 이름이 <laughs> 쓰여 있지 않아도 이 부드러움 때문에 난 이 위스키를 선택할 것이다 라고 했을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운 맛을 자랑합니다. 보통은 우리가 증류를 할 때 단식 증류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 증류를 하는데 이게 아이리시 위스키의 좀 특징이기도 해요. 세 번까지 증류를 해서 부드러운 맛을 좀 더 증폭시킵니다. 제임슨 12년 숙성이 굉장히 인정도 많이 받고 있고 구하기도 좀 어려워요. 우리나라에는 이제 제대로 안 들어오고 있으니까. 근데 배럴을 잘 쓰는 걸로도 굉장히 정평이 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만 요런 저렴한 이미지, 편안한 이미지 그런 느낌인데 실제로는 이제 IPA cask라든가 stout cask를 잘 쓰는 것도 유명하고 구하려고 좀 애를 쓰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black barrel이라고 맥주 숙성시킨 배럴을 안에를 두 번 태워가지고 탄 맛과 바닐라를 극대화시킨 버전이 있습니다. 제임슨은 제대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아이리시 위스키로. 향이 근데 벌써 잘 올라와요. 9,800원이라고 제가 샀지만 발렌타인이랑 어깨를 나란히 해야 되는 거죠. 한번 맛을 볼게요. 향이 보통 저렴한 위스키는 좀 톡 쏘는 그 알코올의 향이 처음 따면 들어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청량한 사과 향이 납니다. 의외죠? 싼 마이가 아니라는 거지. 굉장히 부드럽고 뭉근하게 들어오면서도 그 fruity하고 과일 중에서도 풋사과, 그 초록색 사과의 느낌이 물씬. body감도 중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leg가 천천히 떨어지고 있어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진짜 부드럽긴 부드러워요. 사실 얘네들 다 부드럽긴 할 텐데 좀 저평가돼 있다는 느낌을 항상 받는 게 지금 막 땄는데도 알코올 튀는 맛이 거의 없고요. 살짝이 뒤에 펀치가 있고 목 넘김이 끝까지 부드럽습니다. 이 가격에서 이렇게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심지어 6년밖에 숙성이 안 된 건데 생각보다 젠틀한데 뒤에 이 화한 나름의 finish가 있어요. 이 향으로 finish가 나오는 타입은 아닙니다. 아쉽게도. 그렇다고 해서 아예 finish가 뿅 사라지는 게 아니라 나름 잔잔하게 약간의 smoky, 맛이 풍부한 위스키들은 이렇게 입 안에 쫙 머금었다가 목을 넘겨도 이 안에 많은 향들을 남기고 가거든요. 그렇지는 않아요. 대신 요 가운데 혓바닥, 혀뿌리 요 정도의 약간의 맛을 남겨놓고 간다. 7,000원에 롯데마트에서 팔았었는데 캠핑을 가거나 여행을 갈 때 항상 요거 하나씩 챙겨가면 굉장히 유용하게 썼었습니다. 왜냐면 저는 항상 이런 플라스크가 생각보다 용량이 큽니다. 이거 240ml예요. 240ml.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이걸 매번 술을 채워갖고 가기가 귀찮잖아요. 이런 식으로 뭐 두 개를 챙겨간다거나 뭐 요즘에는 아예 병째 들고 많이 가지만 이렇게 200ml짜리 한두 병 들고 가면 굉장히 든든합니다. 놀러 갔는데 술을 안 가져왔다 이러면 요 정도를 추천을 드립니다. 마트 가면 항상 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이런 컨텐츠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40만원, 막 70만원, 면세점에서 20만원, 30만원 이런 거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살 수 있는 거를 자꾸 해달라는 이야기들을 좀 들어서, 그렇다고 해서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제가 뭐 앞에 영상에 나왔던 뭐 야마자키 이런 거 사오면 <laughs> 그것도 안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제 스스로 5만원이라는 숙제를 줘봤는데 약간 6,000원 정도 오버됐죠. 이제 좀 있으면 구독자 5,000명인데 네, 5,000, 6,000, 뭐 5만까지 한번 가보겠다는 제 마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구독 좀 눌러주세요. 바디감은 아주 라이트하지만 뭐 그것 빼고는 뭐 부드럽고 알코올 튀지 않고 네, 아주 괜찮습니다. 다 40도예요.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했던 존바. 나름의 가성비 위스키라는 인정을 받고 있죠. 보통 이제 이 10,000원대 위스키 먹을 만한 것들을 저라고 해서 안 찾는 건 아니에요. 뭐 하이볼을 타 먹어도 되고, 자기 전에 nightcap 꼭 위스키의 맛을 늘 막 제가 막 언제나 냄새를 맡고 향을 맡으면서 먹진 않습니다. 샷 2개 정도 콸콸콸 따라서 옆에 놓고 뭐 핸드폰을 하거나 책을 보거나 뭐 와이프랑 얘기를 하거나 이러면서 한 잔 먹는단 말이죠. 얼음이 가득 찬 잔을 내려놓는 그 딸그락 소리도 굉장히 좋아하고, 아무튼 저는 이게 약간 장난스럽게 만들었거나 정말 저렴한 위스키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렇지 않은 거예요. 일단 화이트 앤 맥케이 소속이고 1881년이라고 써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 회사가 1881년부터 있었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화이트 앤 맥케이가 처음 생겼던 해입니다. 제임스 화이트와 찰스 맥케이에 의해서 생긴 회사고, 그 이후에 뭐 주라라든가 달모어, 이제 이 아저씨 많이들 아실 거예요. 술 마시고 버리고 마시는 방법 알려주신 영상으로 유명한 리처드 패터슨 경에 의해서 화이트 앤 맥케이 그룹이 아주 뭐 성장을 했죠. 특히나 달모어로 너무너무 유명하니까 거기에 소속인 건 맞지만 이 연대기가 찾아보니까 재밌더라고요. 1970년대 지금 이제 조니 워커가 소속돼 있는 디아지오의 전신인 디스틸러스 컴퍼니 리미티드라는 회사에서 70년대 매출이 부진하고, 사실 뭐 조니 워커 같은 경우는 잘 팔리긴 했지만 붐을 좀 더 일으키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저가 공략을 하기 시작합니다. 스스로 자가복제를 한 거예요. 조니 워커의 대체품으로 만듭니다. 존에서도 이름 비슷하죠? 빨간색과 검은색으로 해가지고 두 개의 위스키를 내놓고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존 바 로즈라는 실존 인물, 글래스고에서 위스키 업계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쳤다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에서 모티브를 얻어가지고 이름을 따서 그냥 비슷하게 만든 겁니다. 이렇게 각지고 약간 이 앞에 검은색과 빨간색, 이거 다 일부러 그런 겁니다. 실제 출시된 건 1973년, 1993년에 화이트 앤 맥케이에서 인수를 했는데 가자주류 있잖아요. 거기서 수입을 해갖고 처음 들어올 때는 꽤 비싸게 팔았어요. 4만원, 5만원대. 지금은 이제 이마트에서 대량으로 판매를 하다 보니까 가격도 낮출 수 있게 되고, 빨간색 레이블은 더 저렴하긴 한데 평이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역시나 샀을 때 후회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으로 이걸 사왔는데 저도 처음 먹어봅니다. 그냥 700ml가 아니라 버번처럼 750ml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위조 방지 캡 안 나오거든요. 그냥 따르면 톡 쳐주면 콸콸콸콸 나옵니다. 일정하게 제법 네, 레그가 내려오는데 글쎄요, 이건 옅은 호박색인데 이건 금색을 띠잖아요. 색소를 타서 그런 겁니다. <laughs> 저렴한 위스키들은 색소 많이 탑니다. 나름 여기 스페이사이드와 하이랜드의 40종을 구해왔다고 하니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단향이 잘 올라오기는 합니다. 잘 익은 호밀빵 냄새, 구운 과일의 향, 사과 파이 그런 쪽. 달달하니 뭐 향 나쁘진 않아요. 불편한 알코올 냄새도 그렇게 나진 않고 맛은 스파이스가 좀 불편하네요. <laughs> 그 향신료 향과 매운맛이 들어오기는 하는데 요 입천장을 살짝 긁고 지나가는데 알코올이 긁고 가네? 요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주 부드러운 맛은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피니시가 아주 뚝 끊깁니다. 입안을 채우는 body감도 굉장히 빈약하지만 그래도 나름의 볶은 보리맛, 그 구운 냄새가 약간 납니다. 조니 블랙을 겨냥해서 만들었다는데 마 이길 수 있겠나? <laughs> 같은 용량 700ml 기준으로 봤을 때도 가격이 절반 정도? 뭐 물론 맛이 그렇다고 절반은 아닌데 알코올이 들어가는 그 기쁨이 막 즐겁지는 않다. 그래도 가성비로는 진짜 다른 제가 100 파이프를 걸렀던 게 저는 별로더라고요, 너무. 그리고 뭐 벨즈 같은 경우는 알코올향이 좀 많이 납니다. 서양식 소주구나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 나는데 다른 거 다 떠나서 가격을 생각하면 존 바, 네, 나쁘지 않네요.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좋아해요. <laughs> 코인 하시는 분들. 좀 더 시간을 두고 먹어봐야 되겠지만 처음 땄을 때 이 맛은 나쁘지 않습니다. 가장 몸값이 비싼 발렌타인 12년입니다. 발렌타인의 키 몰트가 아드벡이라는 거 아세요? 굉장히 다른 캐릭터인데 참 저는 이 구성이 나쁘지 않아서 이걸 샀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위스키 발렌타인 파이니스트, 발렌타인 중에 가장 저렴한 친구, 그거를 살까 고민을 했는데 12년이 조금 그래도 등급이 있고 나름 숙성 연수가 있으니까 저는 슈터 이 샷잔이 하나도 없거든요. 뭐 소주 마시거나 이럴 때 쓰면 좋습니다. 조지 발렌타인 아저씨가 자신의 아들과 이제 위스키를 만들었는데 이분이 사업 수완이 대단합니다. 1827년 글라스고에서 자신의 식료품점 겸 뭐 레스토랑 그런 곳을 열었는데 레스토랑에서 차를 만들어서 팔았대요. 근데 그 차를 그냥 받아다가 내놓는 게 아니라 블렌딩을 한 겁니다. 인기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다른 것도 좀 해볼까? 이분이 이제 마시는 거에 대해서 그 심미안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자신의 아들이 글라스고에 좀 더 큰 식료품점을 열 때 본격적으로 여기저기서 cask를 받아다가 그걸 섞어서 숙성을 시키다가 사람들이 원할 때 이건 이런 맛이고 저건 저런 맛이 있습니다. 어떤 걸로 드릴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판매를 했던 겁니다. 점점 더 잘 돼가지고 결국엔 세계적인 blended 위스키로 명성을 떨치고 있는데 독립병입 샵의 시초라고 할 수 있죠. 12년만 돼도 나름 클래식하고 멋있어 보이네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위스키들을 이제 좀 건너뛰고 입문한 편이긴 한데 애초에 스코틀랜드에서 위스키를 처음 알게 됐고 그 다음부터 먹고 싶었던 거는 면세점에서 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도 좀 새로운 경험이긴 합니다.
저렴한 거는 별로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지 않거든요. 이 안에서도 되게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이들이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12년을 굳이 골랐던 거는 이들이 갖고 있는 철학은 이쪽에 좀 더 담기지 않았을까 해가지고. body감은 좀 라이트한 편이에요. 1950년대 발렌타인 12년이 나오면서 blended 위스키는 이래야 한다. 물론 30년까지 가버리면 정말 묵직하면서 다층적인 맛이 매우 괜찮습니다. 12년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향이 넘어오진 않아요. 오, 괜찮은데? 약간의 꿀맛? 뒷맛이 굉장히, 잠깐만 다시 먹어봐야겠다. 목 넘김이 엄청나게 부드럽고요. 잔잔한 꿀맛이 먼저 들어옵니다. 달다는 느낌이 드는데 물론 body감도 떨어지고 피니시도 좀 약한 편인데 부드럽게 마지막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아, 이래서 좋아하는구나 어른들이. 부드러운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데일리로 드신다고 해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겠는데요? 저는 좋은데요? 이 둘에 비해서도 캐릭터가 없는 건 사실입니다. 굉장히 가벼운 느낌이고 알코올 향이 느껴지지 않는데 역시나 40도고 피니시가 굉장히 약하다기보다는 그냥 없다는 표현이 맞는데 그래도 먹는데 꿀떡꿀떡 잘 넘어가니까 술 먹다가 취해서 이거 꺼내 먹으면 완전 취하겠다. 진짜 너무 잘 넘어가는 게 오히려 위험할 수 있겠는데요? 코로도 알코올 향이 천천히 뿜어져 나옵니다. 괜찮아요. 가격이 다 비슷하다고 쳤을 때 저라면 제임슨에 한 표를 던지겠지만 가성비로는 존바고 부드럽게 알코올을 채우기에는 발렌타인스가 낫지 않나, 요런 결과를 가져오네요. 이런 식으로 그냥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술들도 계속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추석 선물 세트도 뭐 이것저것 나오고 있는데 제가 그것도 소식을 전해드리고, 좀 있으면 5,000명 다 와가는데 여러분 좋아요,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Salute.